2024년 부의 이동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부자들이 1200명 가량 빠져나가서 부의 유출로 전 세계에서 4위를 달성했는데요. 인구 비율로 치면 전 세계 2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영국은 브렉시트의 여파였으니 사실상 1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뇌 유출도 통계상 인구 비율로 봤을 때는 1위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이민에 대한 관심이 커져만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관련 이민 소식들을 준비해봤습니다. 한국은 OECD 국가 기준 상속세율이 50%로 일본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할증 과세까지 감안하면 실제 고액 자산가들에게 세율은 60%가량으로 일본보다도 높죠. 너무 높은 한국의 상속세를 피해 해외로 빠져나간 돈만 1300조 원이라는 추정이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러한 금액이 결코 비현실적이지는 않다고 단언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여야에서 배우자 상속세 면제가 합의에 이르러서 상속세가 화제가 되고 있지만 실질적인 상속세 최고세율에 대한 인하가 없으면 상속세 논의는 앙꼬 없는 찐빵과 다름이 없습니다. 해외에선 상속세가 아예 없는 국가도 많은데 가치가 창출될 수 있는 한국 부자들의 자산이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는 것은 한국에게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모로 상속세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미이민국장이 지명되었습니다. 지명자인 조셉 에들로는 트럼프 1기 임기 말 추진했던 정책과 보수강경 정책 대안들을 담은 프로젝트 2025의 이민정책편을 저술한 장본인이라는 점에서 이민심사가 한층 까다롭게 강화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민국장 취임 시 예상되는 사항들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민 신청자들에 대해선 정밀 심사하면서 조금이라도 의문이 가는 부분에 대해선 RFE 보충서류 요구도 발동해서 또 수개월 지연이 되고 거절률이 높아질 수 있는 거죠. 둘째, 이민 신청자들에 대해선 거의 모두 지문 채취와 또 대면 인터뷰를 의무화해서 시간이 더 소요될 수 있습니다. 셋째, 모든 이민 신청서를 승인 또는 기각하기에 앞서 사기 탐지 및 국가안보국 FDNS의 사기 방지 시스템을 거치도록 의무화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이민신청서에서 사기로 의심되는 사기 결혼, 또 앞뒤가 맞지 않는 허위 진술이라든지 가짜 경력 증명서 등을 걸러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넷째, 엄청난 이민신청서 적체를 해소하기 위한다며 특정 분야의 적체가 과도한 수준으로 지정되면 해당 분야의 이민신청서 접수를 아예 일시 중단하는 방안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가 1기 때보다 이민과 비자 심사를 한층 까다롭게 시행하게 되면 한 해 발급하는 그린카드, 또 영주권 수가 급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의 정책과 발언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슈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더더욱 새로운 소식에 귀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트럼프 정권 2기의 기조는 1기와 마찬가지로 America First, MAGA 등 자국 우선주의의 성향이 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관세 전쟁은 물론이고요. 이민, 비자, 각종 규제 등 다양한 방향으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대 43개국의 국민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새로운 여행 금지령을 시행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흔히 트럼프 2.0 여행 금지령이라고 불리는 이 제한된 금지령은 2017년에 시행된 기존 여행 금지령의 확대 버전으로 주로 이슬람이 다수인 7개국을 대상으로 합니다. 백악관은 아직 보고된 메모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제한된 새로운 여행 금지령은 글로벌 이동성, 또 국제협력, 미국 기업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한된 금지령에는 red, orange, yellow의 세 가지 범주로 구성된 계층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한된 금지령에는 다양한 수준의 제한이 포함되어 있으며 2017년 여행 금지령에서 볼 수 있듯이 14차 수정안의 평등보호 조항, 또 적법 절차, 차별과 관련된 법적 문제 또는 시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계산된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부가 세부 사항을 마무리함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영향과 법적 문제에 대한 정보를 계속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업데이트가 되면 다시 소식 전하겠습니다. 지난 3월 11일 EB5 and 글로벌 이민 컨퍼런스 서울 행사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국내 미국 투자이민 전문가들이 모인 이번 컨퍼런스에서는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500만 달러 골드카드 프로그램에 대해서 토론했고요. 세간의 우려는 투자이민이 바로 폐지가 될 것이라거나 500만 달러로 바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요. 전문가들은 지금 당장 EB5 프로그램이 폐지될 가능성은 매우 낮고 미국 투자이민 프로그램이 관심이 증가해서 시장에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런 관심의 증가로 투자자도 증가해서 수속기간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빠르게 알아보는 것도 좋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셀레나이민의 최영경 대표도 컨퍼런스의 패널로 나와서 의견을 밝혔는데요. 외환거래 규정 개정으로 인해 바뀐 미국 투자이민 송금 절차에 대한 부분과 또 어떤 프로젝트를 선택하면 좋을지에 대한 의견을 자세히 공유했습니다.
포르투갈 골든비자 프로그램 문화유산 옵션이 2020년 런칭 이래 약 2200만 유로의 투자를 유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2024년에만 1200만 유로의 투자를 유치해서 2023년의 450만 유로에 비해 165%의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이미 2025년 들어와서도 1분기에만 85만 유로를 유치했는데요. 이러한 성장은 2023년 말에 포르투갈 골든비자에서 부동산 투자 옵션을 폐지하면서 급증한 것으로 보입니다. 문화유산 투자 옵션은 최소 25만 유로이지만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에 투자할 때는 최소 20만 유로로 한도가 낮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현재 가장 많은 투자자의 국적은 미국, 인도, 캐나다라고 합니다. 2025년 3월 11일 포르투갈의 루이스 몬테네그로 총리가 이끄는 정부가 의회에서 신뢰투표에서 패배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부는 곧바로 과도기로 접어들었는데요. 이민 정책은 정치 캠페인에서 중요한 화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르투갈의 경우 이민 정책은 정부의 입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이념이나 의회 기반이 다른 새로운 정부가 선출될 경우 골든비자 프로그램이 개정되거나 폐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포르투갈 법은 예외 조항을 따르고 있습니다. 즉, 기존 규칙에 따라 신청서를 제출한 신청자는 법이 나중에 변경되더라도 그 혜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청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는 분들은 현재의 법을 활용하기 위해 신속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개편된 말레이시아 MM2H 프로그램을 통해 말레이시아는 2024년에 1억 200만 달러의 규모의 보증금과 부동산 구매 수익을 얻었습니다. 기존 MM2H 프로그램은 너무 기준이 높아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2024년 6월 개편된 MM2H 프로그램은 실버, 골드, 플래티넘 카테고리로 나뉘어 조금 더 세분화한 기준을 세우고 형편에 맞는 옵션을 채택할 수 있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 정부는 이러한 경제적인 이점에도 불구하고 MM2H 프로그램이 장기 체류를 허용하는 것이지 영주권을 허용하는 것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제한은 MM2H 신청자가 말레이시아 경제에 기여하되 인구 통계학적 우려는 발생시키지 않도록 하는 측면이 큽니다. 2025년 3월 기준으로 세인트키츠네비스 투자이민 프로그램의 업데이트 사항들이 있습니다. 수속 현대화 작업의 일환으로 세인트키츠네비스 투자이민 수속은 앞으로 모든 절차가 전자수속 작업으로 전환됩니다. 곧 서면 제출 프로세스는 삭제될 것이며 공인된 에이전트 측에서 실시간으로 수속 조회가 가능해집니다.
이제 30세 미만 자녀까지 투자이민 수속에 포함 가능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스폰서가 이제 가능해집니다. 이외에 우크라이나 시민이 신청 가능하며 개명 관련해서도 streamline process 도입으로 효율적으로 수속 중에 대체가 가능하며 수속 중에 가족 추가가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업데이트들로 세인트키츠 네비스의 투자이민 프로그램 자체 효율성이 대폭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인트키츠 네비스는 3월 15일 트럼프 행정부가 발표한 입국 제한 국가 목록에 노란색 목록에 포함되었습니다. 적색이나 주황색 목록만큼의 직접적으로 문제되는 사항은 아니지만 세인트키츠 네비스가 60일 동안 문제점을 해소하지 않을 경우 노란색 목록에서 적색이나 주황색 목록으로 이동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민과 관련된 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셀레나이민의 셀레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